와.
와, 대박이다.
도심에서 스키까지 타시고?
너무 많이 썼더니 원기회복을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그럴 줄 알고 원기회복 할 걸 준비해놨어.
진짜?
가보자.
드디어 이제 또 우리가 제일 힘들어하는
<laughs> 먹방 타임.
도대체 그게 뭔데? 있어. 잠깐만.
뭘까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몸에 좋고 원기회복 할 수 있는 거 그거 아시죠?
아, 그거요.
예, 예, 그걸
네.
다 모르시는 것 같아, 아무도.
부탁드릴게요.
네, 주문한 거 나왔습니다.
뭐지? 김이 모락모락 맛있어 보인다.
아, 팥죽.
어, 저거 팥빙수 아니에요?
저 팥죽 좋아합니다. 아, 이 팥빙수는 안 되지. 이빨이 얼마나 시렵겠어요.
추울 텐데.
근데 그런 게 오히려 겨울에 먹으면 별미예요.
이열치열?
네, 그런 것처럼.
아, 저 팥은 또 따뜻해요, 위에. 어머, 저 팥죽 너무 맛있겠다.
와, 새알까지.
저는 점심 대용으로도 팥죽 자주 먹었거든요.
아, 맛있겠다.
팥죽을 워낙 좋아해서.
맞아요.
음, 부꾸미까지.
건강에도 좋고.
수수부꾸미.
헉, 부꾸미 진짜 맛있는데.
어, 진짜 맛있겠다.
부꾸미 진짜.
아, 여기 약간 팥 전문점인가 봐요.
아, 괜찮다. 팥 전문점.
괜찮다.
팥이 정말 좋아요, 건강.
겨울 동지 되면 또 팥죽 먹어야죠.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맛있.
근데 팥빙수는, 어우.
팥죽 먹고 싶어요.
음, 원래 팥이 운동하고 나서 갈증을 풀어주는 게 팥이야.
아,
아, 네?
음,
정말요?
어.
우리가 지금 좋은 걸 먹고 있는 거야.
몰랐어요.
목욕탕 가도 온탕 갔다 냉탕 갔다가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맞아.
이렇게 먹는 거야.
아, 팥죽 먹었다가 팥빙수 먹었다가.
팥빙수 먹었다가. 아, 이거 속이 놀라겠어요.
젊으셔서 그런 거예요. 에?
아, 김호준 씨는 이자실이답니다.
몇 년만 더 지나보세요. 어떻게 팥빙수를 먹어?
<laughs> 수수부꾸미 대신 사드릴게요.
아,
아, 부꾸미 맛있겠다.
야, 너무 먹고 싶다.
아,
이게 이제 강원도 산악지방에서 추운 겨울에 많이 드시던 음식이어서요. 예, 음식만 봐도 겨울 생각이 나는 거죠. 어, 국내산 팥이 이렇게 색깔도 그렇고 크기도 지금 안 골라요.
와, 가마솥에서 삶으시나 봐요.
아, 오늘, 오늘 목요일은 가마솥 많이 나옵니다.
아.
저는 단 팥죽을 안 좋아해서 그냥 소금 넣어서 먹는 팥죽을 좋아해요.
아, 맞아요.
음, 맞아요. 소금 넣어도 단맛 나죠.
취향이 확실히 갈려요.
근데 설탕이 아니래.
응? 어, 뭐예요?
네, 저희가 이거 유기농 설탕 사용하고 있어서요.
아, 유기농 설탕.
보통 정백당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희는 유기농 설탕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기농이요?
네.
비싼데 업장에서 사용하기는 예,
그쵸.
와.
가격이 비싸서 못 쓰는 거잖아요. 어, 좋은지 알면서.
음.
혈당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좋겠네요.
네. 근데 요즘은 건강 생각하셔서 설탕, 소금 많이들 생각하시죠?
네.
네.
진짜 착한, 착한 팥, 팥집이다.
네.
<laughs> 아, 팥이 아주 탱글탱글하니.
겨울에 이렇게 나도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다시 한번 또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어, 겨울 싫어하는 친구랑 같이 왔지만 친구가 어, 오늘 경험을 통해서 겨울이 좋아졌다고, 그게 조금이라도 좋아졌다고 하니까 저는 되게 만족하고요. 겨울을 마음껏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올 겨울을 내 마음속에 저장.
올 겨울을 내 맘속에 저장.
추위는 싫은데 저렇게 운동하는 거 좋아하시는 겨울 스포츠 하시는 분들한테는.